빠라바라바라반 빠라바라바라반. 어? 네 명이 탔다. 래퍼랑 안무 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원상아, 뭐해? 나 앞머리 어때? 보니까 유경 씨 앞머리 있더라고. 나도 앞머리 잘랐어. 내가 도와줄게. 나 버스안에서 춤 너 좀 가르쳐줘봐. 너 영상 보니까 버스안에서 춤 영상 가르쳐주는 거 있더라?
아, 진짜 그치 컨셉이야?
왜? 좋잖아.
어디 부분이 배우고 싶어?
1절만, 1절만, 1절만.
해봐.
넌 너무 이상적.
아유, 이제 뒤꿈치 돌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니, 지금 다시. 넌 너무 이거야?
해봐.
이상적이야.
잘하네.
그래.
해봐, 해봐, 해봐.
내게 먼저 말 그런 여자는 없어.
그다음 뭐야?
나도 마찬가지.
앞머리 붙이니까 10년 젊어 보인다.
그렇지. 야, 내가 앞머리 한번 해봤어.
그런 여자.
여자는 어?
스케이트. 스케이트 어떻게 탄다고?
이렇게. 아니야?
스케이트를
아니야. <laughs> 나 잠깐만.
왼발 나가봐. 오른발 뒤로 해봐. 오른손 나가. 그래.
야.
반대쪽으로. 왼발 나가. 아, 오른발 나가. 그렇지.
아, 요거야?
그렇지.
아, 요거?
그렇지. 그래.
요거?
자, 스케이트 어떻게 타?
스케이트? 아니야,
하나, 둘, 셋.
넌
눈물이 생각을
생각한다고.
음악에 나와.
야, 이거 땀 되게 많이 나, 진짜.
내가 연습을 해야 되니까 누나 그냥 따라만 해.
알았어. 할게. 너무 어렵다, 야, 이건요. 뭐야, 이거. 이건 쉬워.
오.
아니야, 난 괜찮아. 아이씨, 야, 씨, 어서.
아, 진짜.
내가 이거 20년 넘게 이걸 처음 봤잖아. 실제로.
그 머리 나 한번 붙여볼래?
너 붙여볼래?
아니, 난 머리가 아니니까.
아, 해봐. 너 해봐. 이거 원래 있어서 티가 안 나, 별로. 너무 멋있다.
어, 이거 옛날에.
어.
옛날에.
<laughs> 좋아.
빠라바라바라반. 빠라바라바라반.
어? 네 명이 탔다. 인싸?
뭐야, 못생겼어.
손이 이렇게 꺾여.
힘들어.
이렇게 꺾여 지금.
아, 근데 나 같은 사람 있을 거야.
아, 있겠지.
그래.
있는데 지금 배울 거면은 손을 똑바로 이렇게 펴보라고.
맞아.
똑바로. 아니지, 이렇게 가야지. 지금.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너무 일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준 그런 여자는 없어. 마찬가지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데 너 놀러 왔지?
땀봐.
<laughs> 너 놀러 왔지?
야, 이 새끼야.
너 놀러 왔지? 춤 배우러 온 게 아니야.
너 춤 춘다고 이 새끼야.
<laughs>
누가 이 새끼야. 춤 춘다고.
아마 그게 아니라 지금 그 웨이브레드 알려줄게.
나처럼.
지금 진짜 저질이거든. 진짜 꼴보기 싫어 지금 진짜.
왜? 그거 아니야? 응.
자, 쳐봐.
웨이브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인싸? 똑같이 또 아까처럼.
너무 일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뭐 이게 한 가지가 아니야.
그런 여자는 없어. 마찬가지야. 이렇게 그렇게 쉬운 일도 없어. 야바라바리.
가지고 놀다 온 상태로 돌려주세요. 원상폭격, 원상폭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원상폭격, 원상폭격 짜장.